오늘의 단어, 일상. 오늘은 일상에 대한 단어들을 알아봐요. 영상과 사진을 보면서 단어를 배워볼게요. 기상, 세수, 옷 갈아입기, 출근, 등교, 퇴근, 하교, 요리, 식사, 수면, 복습. 3초 안에 단어 말하기. 기상, 세수, 옷 갈아입기, 출근, 등교, 퇴근, 하교, 요리, 식사, 수면. 많이 맞췄나요? 다 맞췄다고요? 와! 반복해서 연습해서 완전히 익히세요. 아리아리 구독!